라면도 라면인데 저기서 먹고 싶다. <laughs> 어?
잠깐 가자, 저기.
라면도 라면인데 저기서 그냥 먹고 가고 싶다.
저기 뭐예요?
어? 아니, 먹는 데잖아.
네, 그렇죠.
<laughs>
이럴 때는 계획 변경도 좋은.
아, 시장.
아니, 내가 가장 신경 쓰는 게 비가 아니야.
나가서 시장 보니까 좋을 것 같아.
비하고 동반된 바람이야, 바람. 뭘 바람이 걱정이야.
아, 누가 걱정했어?
벌써 오니까 바람이 벌써 휘청휘청 거리잖아.
누가?
난 그게 걱정이야, 지금. 이 여기까지 오는 길도 만만치 않았거든.
그러니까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놀러 간다고, 우리. 여기서 밥 먹고.
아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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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단.
어떻게 자고? 빵집이네, 빵집이요.
빵집이라고?
빵집이에요.
아이씨.
빵, 빵.
그래? 우리 맛있는 음식점 찾아서 여기 근처라도 먹고 가자고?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어디가 완전 안 줘야지, 만봉을
완전?
만봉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종점 있을 거 아니야.
왔다 갔다는 돼도
종점 있을 거 아니야.
저것이 라, 저 뭐지? 저 라면 아닌가?
근데 길을 거지.
길 모른다고요? 왔던 길 돌아가면 돼.
네. 여기 종점이야?
별거 없어요. 빵집이었구나.
먹고 가죠. 온천이나 해.
네, 엄청 좋은 생각이에요. 어,
사고 나면 안 돼.
라면. 근데 어떻게 갔다
아, 여기 라면 파는 데 가보고 올게.
왼쪽.
비가 오니까.
아, 슈퍼에 나면 산다는 얘기야.
예?
슈퍼에 나면 산다는 얘기야. 가봐요.
아니, 일단 가서 물어보세요.
응.
형님 물어봐.
아, 그러니까 여기 공항이 멀어요?
공항?
네.
웬 공항? 공항 아닌데? <coughs> 근데 후미 일행 어디 갔어? 못 보고 못 들어온 거 아니야?
오고 있어. 아니야, 이거 안 지나갔어.
어?
안 지나갔다고.
아까 그 차 통제하는데 그 뒤에서 같이 따라붙어 서 있는 거? 이건 아니지? 들어갔구나, 하나. 오케이, 들어갔고. 비피해, 비피해. 일단 비피해. <laughs> 앞이 안 보이지?
나는 슈퍼죠?
안 왔는데? 없어요, 없어요.
누가 안 왔어요?
슈퍼, 슈퍼, 슈퍼에 산다는 얘기야.
예, 예, 그러니까 안 돼요.
아, 그래요?
슈퍼에 산다는 뜻이야.
왜, 왜, 왜 때려?
아.
나 왜? 아, 왜 여기 와서 사람을 때리고 그래?
블루 솔트, 블루 솔트님 안 왔나?
거기 라면 판대요?
아니, 슈퍼마켓에서.
퍼, 퍼, 예.
라면 집은 없어요, 여기에.
아니, 딱 보면, 우리는 눈치를 안 먹은다.
그러니까 물어보길 잘못 물어봤어. 식당 있어요? 이래야 되는데 라면 팔아요? 이러니까
이게 라면 데스, 라면.
뭐,
라면은 여기 있어. <laughs>
역시 라이딩은 우정 라이딩입니다. 재밌어요. 있는 것도 먹고 싶습니다. 그냥 우뚝만 당기고 하고 싶습니다.
다 온 거죠? 오기는 다 오신 거죠? 네, 다섯, 열, 다 왔네. 다 왔어, 다 왔어. 오긴 다 왔어. 그렇다고 씨 밥을 안 먹고 갈 수는 없고.
밥 안 먹고 봐요.
그러니까.
라면 앵꼬 앵꼬.
본다.
라면 라면 돼요?
없어, 없어, 없어.
돼요?
어, 그 슈퍼라면이래.
푸드 마켓은 가면 여기 여기.
뭘 빵, 생각을 바꾸면 빵도 괜찮아.
아, 국물이 있어야 돼요. 아유.
안 돼.
여기서 물어보고, 이거 관광안내소 아니야?
아니요, 파는 것 같은데.
아.
네.
가자. 그럼 글리 가보자.
근데 우리가 뭐 그런 생각 마켓인지 아니면 음식을 파는 데인지 아니면
일단 한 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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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좀 해봐. 확인해서 되면. 이 딴 게 걱정이 아니야, 지금.
예.
난 지금 비가 걱정이 아니라 바람이 걱정이야, 바람.
예, 바람도 세고.
바람이 훨씬 걱정이야, 지금.
쉽지가 않다, 많이.
바람이 초속 사 킬로미터씩 분다고 그랬거든.
아, 이거 내비가 문제네. 사람은 가는데.
아, 일단 저기 푸드 마켓이라는 곳이. 아니, 우리는 여기 가는 거고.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니까 저기 일본 말 좀 할 줄 알잖아요, 저기는. 최가 일본이면.
아니 여기 이 점 삼 킬로미터에 라면집이 있더라고.
아, 있긴 있을 거야.
그럼 라면 왜 라면집이 하나도 없냐고.
어.
라면 안 좋아하나 거의.
대마도 라면 안 먹고 빵 먹고. 일본에 왔으면 라면을
그럼 나가사키에 짬뽕.
중식당 있어, 중식당. 저기서 다 해결하면 좋겠다. 여기서 먹고 빵 먹고 여기서 놀다가 집에 가면 되지 않아?
아니, 근데 저기 마켓이 엄청 크다. 저쪽에 있는 게. 이쪽, 여기는 더 커, 저쪽에.
어, 저기 면세점도 있네.
듀티 프리? 엄정님, 엄정님 봐봐.
어.
아, 식당이 맞네.
면세점이야, 면세점.
어, 그러네.
엄청 커.
바람막이 안 돼. 여기 여기 중식당 있다는데? 중식, 중식당 우리가 생각한 중식당이 아닐 거야.
어, 다 얘기하자.
짜장면 짬뽕 없어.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아, 완전히 뒤가 쫄딱이네.
딱
뒷쫄딱.
못 가냐고? 형님 어디 보여?
우리가 젖어서 이렇게 민트 이렇게
가족들은 기술 맞아야 돼. 그죠?
그럼요.
엄마 주세요 좀 맞는데 쭉.
뚝배기야, 뚝배기. 네, 뚝배기. 네. 완투. 완투.
어, 아침에 맛있는 배고파.
꽁대. 응. 뒤집어갖고 앞이 안 보여.
음.
속초에서 찍는 사람 없어. 그 양반이 뚜껑대를 부셔. 자기는 동생을
야, 이거 씻고 들어가야 되는데. 다 젖었어.
아니, 근데 여기는 하얀 남바하고 노란 남바가 뭔 차이야?
씻고 왔어요? 아니잖아. 신발 있죠?
손가락 먹고
어.
어, 맞아. 쓰레빠.
쓰레빠, 쓰레빠, 맞아.
아니,
난리야.
이분 없으면 샌다리
정가운데.
근데 차도 썸으로만 되어 있는 거.
와리바시에다가
와리바시에다가
일본 말씨 아는 거 엄청 많네요.
우리 내일은 어차피
자기는, 자기는 거의 문제 없이 네.
그래서 벤또에 넣어가지고 벤또.
그게 구조 아니야.
이러니까 저녁에 생각할래.
앞이 안 보인다니까.
맞아?
나는 오늘은 지금 여기서 먹고 내일
신경 쓸 것도 없어.
어우, 떨어질라 그래.
너 오면 어디
떨어질라 그래.
문제가 아니라
그래야 돼.
어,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왔, 어, 바람이 또 많이 불더라고.
이 바람 때문에 안 돼.
그래야지 자기가 다 배낭 짊어지고 다니면서 댕겨.
아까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닌데?
아니, 근데 그 길은 우리가 원래 가는 코스에도 들어가 있는 길이야.
그래
왔다 갔다 오는
여기까지 뭐
어, 어차피 갈, 외길이라서.
외길이에요.
자전거 깜빡 올려놓고 저기 집에서 들어온다고, 어, 졸업한다고.
남북 섬을 이어주는 그 좁은 골목길이라 외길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무슨 하는 여기를 가지는 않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니까 어차피 가지는.
네.
오호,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맞아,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자, 해봐.
잠깐만 들고 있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잠깐만 들고 있어봐.
오, 와, 오,
이거 모자를 이렇게 빼야 돼.
와, 햇백이 하니까 막 물이 뚝뚝 떨어지네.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봐.
잠깐만.
식당에 식당한 사람들 됐어.
첫 소리는 들어야 되니까.
나이스.
이렇게 하면 되네.
남인들도 아니고 이게.
딱이네.
가만 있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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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가만 있어봐.
어, 털털해지네.
아이, 콜, 콜. 아니, 떼지 말고, 떼지 말고.
우도, 우도, 우도.
원장님!
아니, 차갑게, 차갑게.
원장님, 여기 이거, 이거 올라와봐요.
왜?
여기야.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보여.
이거, 이거, 이거 안에.
어, 돈까스도 있어.
안, 안, 그 안주를 찍었어야 돼.
돈까스, 돈까스 우동.
안주 생주를 찍었어야 되는데.
어디, 여기 어디야?
생주를 찍었어야 되는데.
에?
우리 가는 길에 있지 않아?
친구분이 있어서.
돌아가는 게.
아니야? 이 산 위에 있는데.
엉덩이가 걸려 이게.
그래.
엉덩이 걸려서 엄청 아, 뒤로
짧, 짧게
그러니까.
뒤로 하잖아. 뒤로 내리면 아니, 아니 약간 엉덩이를 접고 무조건 앞으로 이렇게 내려.
아니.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말고.
엉덩이 아니, 나는 어차피, 어차피 엉덩이는 안 젖으니까.
아니, 엉덩이 그럼 방생으로 앉아.
앉아. 아, 이게 저기 많이 저기 있잖아.
아니 거기 말고 아까 전에.
뭐 빗물 젖는 거야 뭐 상관없어.
난 코리아 되니까.
아, 이름이 더 귀여우시네요. 어, 이름은 아니에요. 어, 다 떨어졌나 봐.
이게 많이 가지고 이거는 거의 아까 우리 타고 올라갔던 거기 아니야?
어, 많이 가지고.
빌렛을 가져온다는 걸
어차피 우리가 가야 되는 거야.
다시 넘어간다고?
이쪽 걸리고 우리 어차피 깎고 가야 돼.
깜빡 잊었어.
박스 가야 돼.
단풍 자켓만 생각하고.
봐, 뒤에서 누가 와서 뭐라 그럴까 봐. 이 뒤도 여기 봐라, 물이 고여 있어.
아니 아니.
뒤집어져.